네, 안녕하십니까. 자, 흥아해운이 어, 이전에 좀 급등이 많이 만들어졌다가 물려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신데 이번에 단비같이 또 어, 급등 나오는 또 스팟이 나왔습니다. 분명히 지금 재료로 인해서 언제쯤 팔아야 되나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요. 지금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어, 이거 언제까지 올라갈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댓글도 달아주시는데 어, 제가 정확하게 요 내용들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지금 이런 경우에는 얼마만큼 또 올라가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어, 미국의 이 볼티메, 볼티모어 어, 대교라고 해서 이 다리가 있는데 가, 이 다리가 붕괴되면서 물류 대란 우려가 예측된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지금 하루 이틀 만에 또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교량이라든지 다리를 짓기 위해서는 좀 오랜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게 한순간에 무너지다 보니까 뭐 실종자가 여섯 명 이상이 되고 뭐가 되고 지금 얘기들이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이 대교 밑으로 뭐 다니는 선박이라든지 이런 물류 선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폐쇄시키기로 했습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어, 못 지나다니게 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폐쇄를 했다라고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마 요거 이제 끝나기 전까지는 또다시 물류 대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안 그래도 여기서 뭐가 문제가 되고 있어요? 홍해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것까지 터져버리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서 홍해 한번 터져주면은 물류기업들 얼마나 얼마나 올라갈까요? 특히나 운송 선박 관련해서 어, 물류 관련해서 이런 기업들 가격대 오르면서 또 주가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테마 이루면서 계속 올릴 거야. 우리 이때까지 만들어졌던 테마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우크라이나 테마 한 번에 끝날 줄 알았는데 계속 올라갔죠. 초전도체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말고 또 홍해 분쟁 때도 마찬가지로 끝날 것처럼 얘기하더니 또 올라가 버리고, 그것 때문에 뭐 식량 문제니 석유 파동이니 계속 얘기가 나왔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려고 할까요? 세력들이 절대 안 놓치려고 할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 내용들 더 부풀려서 만들어낼 거야. 또 홍해가 문제가 생겼다라면서 또 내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찌됐거나 지금 홍해에 대한 얘기들이 전혀 안 나오고 있는데 사실 홍해에 대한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외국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굳이 그런 내용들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뭐 뉴스라든지 내용들, 기사라든지 많이 봐야지 뭐 많이 쓰던가 할 텐데 뭔가 내용을 내보내도 많이 안 보니까 뭐 어찌됐거나 언론사도 조회수를 많이 안 타기 때문에 그냥 냅, 냅두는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포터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이제 외신 통해서 계속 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요 내용들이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했는데 요거랑 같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커졌네요. 어, 확률이. 아마 요거 이제 나왔으니까 어 좀 이제 빠지려고 할 때쯤 되면 홍해 문제 터지면서 주가 시간 외에 띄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한번 보세요. 요런 테마들은 특히나 재밌는 게 시간 외에 엄청나게 띄웁니다. 작전 들어올 때. 잘 보세요. 제 말대로 되나 안 되나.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제 말대로 되나 안 되나 꼭 한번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모두 다. 자, 그래서 어 같이 나도 고점 매도하고 최고점에서 최대한 좀 빠져나오고 싶다. 분명히 여기 뒤에서 물렸다가 올라가서 못 팔고 내려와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계신 분들이 아마 여기 부근 때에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원금 가까이 왔는데 기다렸던 시간 아까워서 고점에 팔고 싶어요 팔고 싶어요 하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 생각드는데 그런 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매도 한번 가져가 보자고요. 어찌됐거나 우리 오래 기다렸고 수익 크게 봤을 때도 있었잖아. 하지만 지금은 또 지금입니다. 지금 이 이슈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계좌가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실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순간의 선택 한 번으로. 그래서 이 순간의 선택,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제가 어떻게든 옆에서 여러분들에게 끌어들이고 당겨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결해 보자고요. 어찌됐거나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했고, 저 또한 요런 종목들 수도 없이 봐왔고 제가 찍었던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익권 만들어 드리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아시죠? 자, 그래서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흥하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있는 힘껏 여러분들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수익 더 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 테니까 어, 흥하라고 문자 빠르게 보내주셔서 이번에는 매도 타점 꼭 놓치지 말고 한번 다 같이 매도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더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